안녕하세요, 다재다훈입니다. 리셀 관련 영상이 요새 참 많이 올라오죠? 정말 숨어있는 고수분들께서 이제 천천히 유튜브에 나오셔서 많은 정보를 공유해 주시더라고요. 그런 거 보면서 한편으로는 좀 더 열심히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면서도, 한편으로는 약간 resell이라는 게 이렇게 뭔가 관심을 많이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뿌듯한 것 같아요. 제가 유튜브를 이천이십삼 년 시월 정도 첫 업로드를 시작했는데 그때만 해도 resell 관련 영상으로 정말 많이 없었거든요. 그런데 요새는 정말 많이 이제 생기더라고요. 지금까지 이렇게 근데 온 거는 여러분 관심 덕분에 열심히 하고 있는 거니까 지금처럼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얘기해 볼 주제는 크림 수수료에 관한 이야기 플러스 제 생각에 대한 그 수수료 인상에 대한 제 생각 플러스 수수료 인상으로 이제 저만의 꿀팁, 이제 저의 전략 이런 거를 한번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아, 크림 수수료 정말 많이 올랐죠. 이제 아마 요새 시작하시는 분들께서는 이게 얼마나 큰 건지 작은 건지 뭐 이제 현실감이 없으시겠지만은, 사실상 크림이 몇 년 전만 해도 이제 배송비 무료도 했고, 이제 물건 한 개를 팔면 한 개당 추가 배송비 지원을 뭐 삼천 원, 사천 원, 뭐 이천 원, 삼천 원 계속 이렇게 일정 금액을 지원해 줄 정도로 파격적으로 이렇게 이벤트를 했었었고, 이제 그때랑 지금을 비교하면 고액 매출 내시는 분들한테는 한 달 기준에서 천만 원 이상 차이 날 정도로 정말 많은 게 많이 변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뭐 이렇게 쿠팡이나 카카오처럼 우선 처음에는 이용자를 모으기 위해서 약간 각 대기업들이 마케팅이나 이런 부분으로 이제 쓰는 부분이고, 그만큼 투자를 해서 이제 손실을 본 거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의 인지도나 이용자하고 투자 금액하고 맞바꾼 게 아닌가 싶습니다. 자, 우선 공지사항을 한번 봐보실게요. 공지사항. 이거 스크롤 밑으로 내릴 때 이거 스크롤 휠로 안 하고 스페이스로 한, 한 번에 내려가는 거 아시죠? 이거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여기 지금 보시면, 어, 판매자 등급별 수수료 적용 안내가 있습니다. 요거 한번 눌러볼게요. 보시면 지금 삼월 달부터 이제 올랐거든요. 그래서 레벨 일부터 오 레벨까지 있고, 지금 삼월 현재 판매자 수수료만 따지면 육 퍼센트의 부가세 별도, 이거는 레벨 일이에요. 그리고 제일 좋은 오 기준 했을 때는 오 점 이 퍼센트의 부가세 별도입니다. 레벨 일하고 차이를 보면 대략 한 영 점 팔 퍼센트 정도 이렇게 차이가 나는데, 한 달 천만 원 매출을 기준으로 봤을 때는 육십만 원의 부가세 별도, 오십이만 원의 부가세 별도, 이렇게 그냥 한 팔만 원 정도 차이, 이렇게 별 차이가 없어 보이거든요. 천만 원 매출로 했을 때는. 그런데 이제 고액 매출처럼 만약에 일억 매출을 기준으로 봤을 때는 레벨 일일 경우는 없지만 일억 매출을 하면 일억 매출 기준으로 봤을 때는 원래 육백만 원 내야 되는 거를 오백이십만 원을 내니까 한 팔십만 원 정도의 차이가 나요. 그래서 일 년으로 보면 대략 한 일 년에 천만 원 정도 이렇게 차이가 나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메리트 있는 등급 혜택인 것 같습니다. 사실 크림 많은 셀러분들께서 이 수수료율보다 약간 사실 보관 판매를 좀 많이 할 수 있게 창고가 더 증설되고 더 열리는 걸 더 원하실 것 같은데 하루빨리 이렇게 창고가 넓어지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수수료가 없는 시절하고 수수료가 있는 시절을 생각하면 한 달에 사업 지출이 대략 한 최소 육백만 원 정도 이상이 많아진 상태인데요. 정말 작은 돈이 아니고 막상 수수료가 생기니까 할 수 있는 품목이나 접근하고 이렇게 도전할 수 있는 물건 자체가 좀 많이 줄어들고 조금 더 고민하고 좀 구매하게 되는 그런 상품들이 많아지더라고요. 물론 지금도 잘하고 있지만 약간 저만의 전략이랄까요? 약간 저만의 생각? 뭐일지 모르겠는데 저는 만약 크림 셀러로 어느 정도 판매도 하시고 이용하시는 분들이 매출을 좀 더 올려서 등급을 올리는 것도 물론 중요하거든요. 근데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보관이나 여러 가지 아직 구축되지 않은 시스템이 좀 있어요. 그래서 입점 사업자 아이디하고 개인 아이디하고 섞어서 사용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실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한 개 계정으로 뭐 입점 사업자로 몰아서 아니면 뭐 이렇게 개인 아이디로 몰아서 이렇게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래야 매출이 합쳐지는 거거든요. 이게 각각이 아닙니다. 제가 한번 알아보니까 이것 따로 이것 따로니까 한 개로 그냥 매출을 합쳐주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각각 계정이 절대 아닙니다. 합산 절대 아니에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수료가 높아지면서 정말 많은 고민을 했었었거든요. 결론적으로 먼저 말씀드리자면 저는 이제 단가가 너무 높은 상품은 약간 매입은 하지만 대량으로는 하지 않고 있습니다. 약간 이유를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십만 원짜리 물건을 매입했을 때 대략 육천 원 이상의 수수료를 낸다고 치면 저는 십만 원짜리 물건에 육천 원을 손해보고 시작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오십만 원짜리 물건이라고 생각하면 삼만 원의 손실이 시작돼요. 그리고 백만 원 물건이라고 했을 때는 육만 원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이게 매출 금액에 부가세 포함까지 하면 더 큰 금액이겠지만 금액이 크면 클수록 이렇게 수수료가 커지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매입할 때도 망설여지고 사실 다른 요인으로 그 상품 시세가 내려갈 때도 있잖아요. 그래서 원가의 물건을 정리하더라도 수수료 때문에 손해볼 가능성이 엄청 높거든요. 백만 원짜리 톰 브라운 가디건 팔아버리면 원가에 갖고 와서 한 달 있다가 원가에 판매를 하게 되면 육만 원을 손해보는 거예요. 이게 resell이 아닌 다른 걸로 비유를 하-, 만약에 하자면 스토어팜이나 아니면 오픈마켓, resell 아닌 상품을 만약에 판매할 때 resell처럼 시세가 급변하지도 않을 뿐더러 내가 판매해야 되는 예상 금액을 크게 벗어나진 않잖아요. 제가 갑자기 사업을 정리한다든지 뭐 특이한 상황이 아니라면. 그리고 단가가 낮은 물품은 종류를 여러 가지로 섞는다면 생각보다 손해를 본다고 해도 작은 금액으로 분산으로 매도가 가능해요. 그래서 분산으로 손해를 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백만 원짜리 주식을 사서 매도할 때 우리가 육만 원 수수료를 내고 십만 원짜리 주식을 육천 원 매도 수수료라고 만약에 한다고 하면 십만 원짜리를 열 개 사서 분할 매수하고 분할 매도한다면 확률이 아무래도 조금은 더 그게 높겠죠. 같은 수수료 백만 원치를 내가 만약에 그냥 판매를 했다, 원가에 판매를 했었어도 육천 원씩 열 개 육만 원이 만약에 나가지만 그 열 개가 다 손해는 아니잖아요. 만약에 그게 다 손해라면 리셀은 접으셔야 됩니다. 못 하시는 거예요. <laughs> 열 개 중 한두 개는 손해 볼 수 있겠지만 열 개 중 여덟, 아홉 개는 무조건 수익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런데 물론 뭐 백만 원짜리 상품이 정말 소싱할 때마저 정말 많이 남는다 이러면 말이 다릅니다. 여러분 안 사시면 안 돼요. 남으면 사야 됩니다. 근데 이게 resell 특성상 백만 원짜리 물건이 수수료 제외하고 한 십만 원이 남는다고 만약에 쳐볼게요. 그러면 그 물건을 조금 더 싸게 가져오거나 아니면 내가 모르는 분들이 이제 불법적으로 유통을 한다든지 이런 사람이 약간 낮은 원가로 조금만 입찰 경쟁에 만약에 들어오잖아요. 그럼 심리적으로 압박을 정말 많이 받아요. 왜냐면 나는 지금 백만 원에 올렸어. 근데 내 원가가 구십만 원이야. 근데 수수료가 대략 뭐 육만 원이라고 만약에 잡는다고 보면 지금 구십만 원에 갖고 와서 백만 원에 팔면 십만 원이 남지만 실질적으로 거기에서 내가 수수료를 육만 원을 빼야 되고 그럼 사만 원밖에 안 남는 거죠. 물론 이 물건이 뭐 백십만 원에 팔린다고 가정했을 때도 육만 원을 빼면 십오만 원이 남아도 계속 싸움이 들어오다 보면 이 수수료 때문에 제 압박이 너무 커져 버리는 거죠. 근데 막상 이렇게 일을 하다 보면 이제 하루 정산을 할 때 단가가 높은 물건이 약간 십 퍼센트만 수익이 나도 낮은 단가 몇 개 수익하고 같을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하루에 단가가 높은 물건이 몇 개 정도 받쳐줘야 되고 약간 밑에 거가 또 받쳐줘야 되고 이렇게 해야 좀 받쳐주는 것도 있겠지만은 저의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게 수수료가 인상이 되고 약간 이렇게 되실 때 약간 자기만의 좀 전략을 잘 세우셔야 조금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여기서 꿀팁, 이제 저만의 전략일 수도 있는데요. 뭐 다들 그러실 수도 있겠지만 약간 저는 요새 일정 금액 이상 좀 고가의 제품은 거래량이 많이 없으면 거의 매입을 하지 않고 단가가 낮은 상품을 위주로 많이 매입을 하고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이건 사실 수수료 때문에 적용한 제 생각이기도 하지만 요새 좀 경기가 어려워지고 좀 명품 구매 대행이나 명품 플랫폼의 거래 수요들이 예전 그 코로나 시절보다 많이 줄었다고 해요. 그래서 고가 물건보다는 이럴 때일수록 그런 중저가 금액의 물건들이 이렇게 수수료나 판매도 하기 쉽다는 그런 좀 생각을 가지고 접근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타 오픈마켓 대비해서 크림이 수수료가 엄청 높은 건 절대 아니거든요.
그래서 언제든 올라갈 수 있고, 보관비도 지금은 첫 달은 무료잖아요. 근데 첫 달부터 받을 수도 있고, 검수비가 무료지만 검수비를 받을 수도 있고, 언제든지 지금 생길 수 있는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그래서 뭐 타 오픈마켓보다 정말 쉽게 쉽게 일을 하잖아요. 뭐 씨에스도 없고 대응도 없고 막 직원이 많이 필요하지도 않고 이렇잖아요. 그래서 그런 편리함을 얻는 대신 수수료가 높아져도 저희는 결국에 이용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볼 때 점차 올라가는 수수료에 대해서 저희가 좀 대응해야 되는 그런 전략, 이런 거를 잘 세우셔가지고 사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오늘 너무 말이 길었죠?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하시고요. 감사합니다. 다재다훈이었습니다.